헛되지 않은 희생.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영국 군인들이 고국으로 돌아오던 날 런던 시내에서는 대대적인 환영식이 열렸습니다. 모든 귀족들과 의원들부터 일반 시민들까지 거리로 나와 축하하고 수고한 장병들을 위로했습니다. 먼저는 육군이, 이어서 해군과 공군, 그리고 해병대를 비롯한 공수부대들이 입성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으로 들어오는 군인들을 보고는 갑자기 박수 소리가 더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의자에 앉아 손을 흔들던 귀족과 여왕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어온 부대는 전쟁 중에 몸을 다친 상이 용사들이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전쟁터에 나가서 희생을 감수한 이들이 바로 개선행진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나면 가장 큰 희생을 치른 병사들이 대접을 받는 것처럼 하늘에서 우리의 삶도 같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영적 전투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 매일매일 치열한 영적 전투에 승리하게 하소서.